예림 외 천백오십사 명은 정화예술대학교 이천십육 학년도 신입생으로서 제반 절차를 필하였으므로 입학을 허가함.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정화예술대학교 총장 허용무.
우리 대학의 교육은 전문 직업교육, 기술교육, 지식의, 지식교육에서 모두 최상을 지향하게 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이 행복한 삶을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학의 모든 교육 역량을 신뢰하고 인생의 새로운 봄과도 같은 이 시기를 잘 계획하여 풍성한 결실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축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맡기겠어. 사랑을 불태웠지 지나간 황홀한 여름밤.
말해줘 말해줘. 돈도 많이 썼어?
말해줘 말해줘.
여동생은 있냐?
잘한다.
Okay, boys and girls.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녀들, 너와 나 꿈을 나눌 이 순간 달콤한 너를 향한 shining light, 너만의 난 Hey baby, show you my paradise.
이팔 청춘 이판 사판 독에 걸린 모 중에 모 아니면 도. Let's go. 독에 걸린 모 중에 모 아니면 도. Let's Go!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이제 사치가는 부모님의 걱정 하나 소원 같은 게 아니었어.
I love my car, my ride, 내 바퀴 달린 왕자. You know you
Want it, baby, shotgun it, baby.
Strap on your seatbelt, let's ride.
I love my car, my car.
내 바퀴 달린 천사.
다 뛸 준비됐어요?
one hundred, baby, we
진짜 제대로 마지막 뛰어야 돼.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어서 타. 달리자. 어디든 괜찮아. Baby, let's ride. Let's do it all.